우주를 창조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 온 우주를 완벽하게 창조하셨다. 우주가 하느님께로부터 유래하는 것이므로 만물이 하느님의 거룩한 의지에 따라 정교하고 자연적인 질서를 갖고 있다. 인간의 법칙들과 자연의 법칙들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느님에 의해 창조되었다. 그래서 만물이 원래 상태대로 그대로 유지되어야 한다. 하느님께서는 인류를 위해 자연적 질서, 즉 생활할 장소와 먹을 음식과 자유의지의 선물을 창조하셨다. 자연적인 모든 것은 하느님께로부터 온다. 하느님께서는 인간들이 생존할 수 있도록 이러한 질서를 창조하셨다. 우주의 자연 질서, 너희들이 먹는 음식과 너희가 마시는 물, 그리고 인류의 자연적 번식이 인간에 의해 방해를 받을 때 하느님께서는 이에 대해 모두 되갚으실 것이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께서 인류를 위해 창조하신 세상의 질서를 바꾸려고 애를 써왔다. 하느님께서는 하느님의 창조의 진리를 잘못된 대체물로 바꾸어버린 이들을 버릴 것이므로 그들은 이 때문에 고통을 당하리라. 인류가 하느님의 법칙들을 변경해온 것은 사탄의 영향력 때문이며 이로 인해 파멸을 불러오게 될 것이다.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게 만족스럽게 여겨지지 않을 것이며 인간은 자신의 죄스러운 탐욕을 채우기 위해 자연의 법칙을 변경시키려 할 것이다. 인간은 우주의 기원에 관해 거짓 주장을 펼침으로써 우주의 창조를 거부하려고 시도할 정도까지 갈 것이다. 모든 것은 하느님과 함께 시작되었으며 하느님과 함께 끝난다. 일어서서 하느님께 도전하는 인간들에게는 모든 좋은 것들이 종말을 고하리라. 인간이 창조의 법칙에 손대자 말자 지상에서 대징벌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인내로우시지만 인류로 하여금 하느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왕국을 통치해야 하는지를 지시하도록 허용하지 않으시리라. 성부 하느님, 이제 곧 인류 창조의 진리를 드러내기 위해 보내질 것이다. 이날은 그토록 아주 오랫동안 준비되어 왔다. 지금까지 그것은 발생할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그토록 많은 내 자녀들의 멸망이 지나치게 컸을 것이기 때문이다. 곧 내 자녀들은 그들의 창조, 그들의 존재, 그리고 그들의 영혼의 불멸성에 대한 진리를 보게 될 것이다.
이 사건이 많은 영혼들 안에 큰 희망과 기쁨을 만들어낼 것인 반면 다른 이들에게는 그것은 고문이 될 것이며 그것을 그들은 견딜 능력이 없을 것이다. 내 사랑과 자비의 샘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류 전체 위에 소나기처럼 퍼부어져야 한다. 이 일 후에 큰 분열이 올 것이며 그때는 그분의 자비에 응답하는 영혼들은 옆에 따로 떼어놓을 것이다. 성부 하느님, 인간은 나 자신의 모상대로 내 애정 깊은 손에 의해서 창조되었다. 나는 인간의 영혼을 내 사랑으로 넘쳐흐르게 했다. 나는 자유의지라는 내 선물과 자유로운 선택을 통하여 인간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었다. 나는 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인간이 그의 사랑을 보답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았다. 내가 그를 사랑한 것과 똑같이 그도 나를 사랑하기를 나는 오직 바랬다. 나는 나를 섬기라고 인간보다 먼저 천사를 창조했고 천사들에 대한 내 사랑 때문에 그들 역시도 자유의지의 선물을 부여받았다. 인간이 고통받은 것은 루치펠의 배신 때문이었다. 루치펠인 그는 내게 사랑받았고 총애를 입었다. 그는 비상한 은사와 힘을 받았으며 많은 천사가 루치펠 아래서 섬겼다. 내가 인간을 창조했을 때 루치펠은 질투심에서 나온 격노에 빠졌다. 루치펠은 내가 내 자녀들을 그렇게도 엄청나게 사랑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루치펠은 내 자녀들로부터 나를 떼어놓으려고 결정하였다. 루치펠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으며 이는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내 권능과 생각을 부인했고 루치펠이 했던 것과 똑같이 자기들이 내 권능을 차지할 수 있고 내 신성의 한 부분을 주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루치펠은 자신의 충성스러운 천사들과 함께 그때나 지금이나 그들 모두는 내 자녀들을 거슬러 잔악 행위를 저질렀던 자들인데 영원토록 심연 속에 던져졌다. 하지만 나에 의해서 거저 그리고 인류에 대한 사랑으로서 주어진 그들의 자유의지 때문에 나는 결코 그것을 돌려달라고 주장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구원하려는 내 계획을 통하여 그들의 영혼을 다시 획득할 계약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내게서 큰 총애를 받았다. 나는 악마의 유혹에 굴복하는 위험성을 그들에게 경고하려고 예언자들을 보냈다. 나는 그들을 안내하고 내 뜻에 따라 살게 도와주려고 십계명을 주었다.
나는 지옥으로부터의 해방을 그들에게 가져다 주려고 내 자신의 살에서 취한 나의 외아들을 그들에게 보냈다. 그들은 이를 용납하려 하지 않았지만 십자가상의 내 아들의 죽음은 최종 계약의 내 계획에서 전환점이었다. 내가 내 모든 자녀들을 함께 데려올 때이며 내가 그들을 위해서 우선 첫째로 창조한 낙원으로 다시 데려올 때인 최후의 날 전에 진리의 책은 내 개입의 마지막 부분이다. 진리에 귀 기울이는 자들과 내 거룩한 말씀에 충실하게 남아있는 자들은 나에게서 큰 총애를 얻을 것이다. 너희는 나에 대해서 멸망한 자들 모두를 위해 기도해야만 한다. 나는 그들을 갈망한다. 나는 그들의 사랑을 간청한다. 나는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린다. 태초에 내가 만들어낸 내 계약을 그들이 이해할 때인 그날을 기다린다. 그 이유는 지금이 마지막 시대, 내 거룩한 뜻이 성취되는 마지막 장이기 때문이다. 내 신성한 왕국에 들어갈 권리를 상실한 아담과 하와. 성부 하느님, 나는 내 자녀들을 사랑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내 신성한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상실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빼앗기고 말았다. 모든 영예와 총애를 부여받은 자인 질투하는 뱀에 의해서 유혹당한 후 내 자녀들은 지상에 있는 영광스러운 왕국에 그들의 등을 돌렸다. 그들은 영원한 생명의 등을 돌렸고 이 때문에 그들의 모든 자녀들인 이어서 오는 세대들은 고통을 받았다. 내 아들은 그때 죄에서 그들을 해방시키고 영원한 지옥으로부터 내 자녀들을 구하려고 보내졌다. 이제 내 아들은 원래 낙원을 지상에 심어주러 올 것이며 그것은 처음부터 있기로 되어 있던 것이다.